자, 안녕하세요. 차티스트입니다. 2023년 9월 21일 오늘은 목요일이고요. 자, 지금 현재 시각 오후 2시 20분입니다. 아직 장 마감까지는 1시간 정도 남았는데 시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코스닥 지수인데요. 결국은 전저점을 이탈을 하고 반등 없는 폭락이 나오게 되었습니다. 지금 현재 저가 마이너스 2.5% 찍고 마이너스 2.1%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한 3, 4일 전부터 예수금을 챙기라고 한 이유가 이렇게 반등 없이 지수가 폭락을 하는 데는 분명히 시장 리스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반복해서 예수금 마련과 보수적인 매매 당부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. 어제 FOMC가 있었죠. FOMC도 매파적 발언으로 인해서 미국 시장이 좀 크게 쏟아졌습니다. 사실 뭐 시장에서 예상한 그 정도 수준의 발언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은 좀 크게 밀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그래도 오늘 움직일 세력주들은 좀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시장이 전체적으로 나쁜 편이긴 하지만. 자, 유니크 수익 매도가 좀 높게 측정 드렸던 종목이죠. 한 이쪽 라인. 오늘 피레침이 나오고 있는데 장중 15%, 지금 현재 5% 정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6,000원 라인 때 매도 보실 분들은 뭐 보셨을 테고, 끝까지 가져가시는 분들은 여기 지정해드렸던 이 라인 6,500원대 라인까지 끝까지 들고 가시면 됩니다. 종목 굉장히 괜찮아요. 자, 그리고 남성 이 친구 계속 주기적으로 이제 박스를 좀 만드는 것 같아요. 그죠? 진짜 개인이 좀 버티기 힘든 무빙을 만들고 있습니다. 지금 오늘 장중에 20% 찔렀다가 지금 현재 4.6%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신규 진입도 타점 보시는 분들은 여기 2,000원 또 도착하면은 또 매력적인 타점이 될 수가 있겠죠. 남성 같은 경우는 사실 장기 투자로 먹을 자리가 굉장히 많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다 먹는 것보다는 이 박스 공략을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슈팅할 때마다 한 20%씩 정도 공략해보는 걸로 노선을 바꿔보면 어떨까 싶어요. 자, 그리고 팬스타엔터프라이즈 어제 시간의 상한가였죠. 이 친구가 신라섬이랑 굉장히 매집이 비슷한 패턴이라고 소개를 드렸던 장기 매집주 중에 하나입니다. 최근에 수급이 붙고 있고 굉장히 좋은 타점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10% 갭 떴다가 그대로 다 밀리는 모습. 요즘 시간의 상한가 종목들은 어지간하면은 특별한 일이 없다면 갭을 딱 띄우고 나서 밀리는 게 보편적인 트렌드 같기 때문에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세는 뭐 분출한 것도 아니니까 계속해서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오늘 상승분도 모조리 반납을 한 상태니까. 자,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바로 거래대금 상위 종목 가서 또 괜찮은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어제 당부 드렸던 것처럼 시장지수가 오늘처럼 이렇게 크게 폭락을 하게 되면 사실 뭐 지지저항 같은 건 차트적 분석은 거의 의미가 없다시피 종목이 폭락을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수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 종목 신신제약. 이 친구를 제가 영상에서 다뤘는지 안 다뤘는지는 잘 기억이 나지 않는데, 사실 유일하게 바이오 중에서 괜찮게 보고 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전체 저는 이 봉우리 자체가 다 매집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, 최근에 이 거래량이 붙어서 조금 의미심장하게 보고 있었는데 오늘도 아주 작은 거래량으로 상한가를 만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뭐 이거를 지금 추격해서 쫓아가자는 의미가 아니라 어차피 지금 굉장히 큰 역배열이기 때문에 소화할 물량이 많기 때문에 또 매력적인 타점이 나오는지 한번 이건 지켜보도록 할게요. 신신제약. 자, 인피니트헬스케어 이 친구 스윙으로 드렸죠. 여기 한 6,600원 정도 1차 매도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오늘 시장도 나쁜데 피뢰침이 나왔네요. 장중에 15%, 현재 4.5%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홀딩 하셔도 좋습니다. 워낙에 장기 횡보했던 종목이라서 그렇게 큰 부담이 있는 그런 종목은 아니에요. 종목 좋습니다. 자, 흥구석유는 이제 어느 정도 시세를 분출하더니 이제 매물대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솔직히 뭐 기름 테마가 여기서 끝날 거라고 전 생각을 하지 않고, 그다음 시세도 뭐 전혀 사실 뭐 분출된 거라고 생각도 하지 않고, 괜찮은 자리에서 바닥을 다져준다고 하면은 이거는 재공략도 의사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흥구석유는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와중에는 좀 접근하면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. 어디까지 하락을 해서 바닥을 다질지 모르니 바닥 체크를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, 이제 시장이 뭐 폭락장이 계속 이어질지 뭐 아니면 또 반등장이 나와서 괜찮은 시장이 이어질지 모르겠지만, 미리 말씀드리자면 세력주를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는 시장과 같이 폭락하는 종목을 보고 좌절할 게 아니라 항상 일정 부분 폭락장을 맞았다면 오히려 비중을 더 태울 생각을 하고 전혀 마이너스에 개의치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거 좀 미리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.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도 불구하고 2차전지 폭락장 때도 불구하고 제 채널에서 항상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주식은 쌀 때 사야 되는 겁니다. 절대 시장과 같이 폭락한다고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. 미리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히림 같은 경우는 이 박스권 계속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최근에 붙은 수급이 굉장히 좋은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거.
우크라 재건 테마 중에 하나죠, 희림. 자, 구영테크도 어제 가볍게 한번 안내를 했던 종목인데 오늘 장중 8% 정도, 현재 3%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시장도 나쁜데 추세를 바닥에서 잘 들어 올리고 있는 것 같죠. 부담이 그렇게 크게 있는 자리는 아니니까 계속해서 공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, 이건. 자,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. 유튜브 댓글 문의 주셨던 종목 검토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림원 소프트랩 봐달라고 하셨는데, 자, 우선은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네요. 이러면 크게 사실 분석드릴 건 없긴 한데, 일단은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건 이 상장 초에 터졌던 거래량이 이제 뒤에서 쭉 안 터졌죠. 그렇다는 뜻은 여기 지금 물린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지금 추정이 된다는 거고, 또 이렇게 짧게 보면은 단기 박스권을 공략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 박스 라인, 이 지지 라인을 잘 받쳐줘서 우상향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근데 문제가 하나 있네요. 거래대금이 너무 약합니다. 거래대금이 상승률은 괜찮은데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다 해서 갖다 대보면 한 80만 주 정도밖에 되지가 않습니다. 거래대금이 굉장히 미약해서 이거는 박스권 공략하기도 좀 애매하다는 생각이 드네요. 네, 우선 뭐 장기적으로 볼 종목은 절대 아닌 것 같고, 공략을 하신다고 하면은 요 가이드라인 체크해서 공략을 해본다. 그리고 이 친구도 피뢰침이 굉장히 심한 종목이기 때문에 매수를 했을 때는 반드시 매도가에 자동으로 걸리도록 시스템 설정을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신규주 매매 하실 때는 반드시 손절가를 잘 지키면서 매매를 하시면 좋겠죠. 자, 다음 종목은 스마트 빌딩 관련주 HDC랩스 문의 주셨는데, 사실 이 친구는 지금 뭐 차트를 보아하니 뭐 그냥 세력주도 아니고 그냥 일반 흔한 주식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까지만 딱 트레이딩 보고 접근은 안 할 것 같아요. 갖다 대보시면 알겠지만 이 친구는 완전히 시장에서 소외된 종목입니다. 하루 거래량이 뭐 7,000개, 2,000개, 우선주도 아닌데 이 정도면은 사실 입장을 하셨을 때, 매수를 하셨을 때 굉장히 지루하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거래량이 터진 날도 26만 주, 사실 접근을 안 하시는 게 좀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시세가 나와도 못 팔 확률도 있다는 소리죠. 거래량이 이렇게 적고 대금이 적다고 하면은 접근하기는 좀 부담스러운 것 같습니다.
아마 호가창을 제가 보진 않았지만 많이 말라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 근데 만약에 들고 계신다고 하면은 여기 8,900원 정도 라인까지 익절 보시면 될 것 같고, 신규 진입이라면 오히려 좀 다른 종목을 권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지겨우시겠지만 계속해서 예수금 잘 챙겨 두시고 매매 보수적으로 하시고 지수 반드시 체크를 하시고요. 추가로 유가나 환율 정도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